십삼 장입니다. 관리규약편 보겠습니다. 관리규약편. 이것도 한 문제가 잘 뜨는 사항이죠. 자, 일단은요, 관리 규약은, 관리규약은 여기 문장처럼요, 입주자 등이 관리규약 준칙을 참조하여서 관리규약을 정한다 해서 입주자 등이 관리규약을 정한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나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이제 관리규약 준칙은 이제 시도지사가 정한다. 이렇게 나오죠. 그런 부분들 기본입니다. 자, 삼백이십이 번입니다. 사업자는 입주 예정자와 관리계약을 체결할 때 규약의 제정안을 최초로 제안을 하죠. 그래서 관리규약 제정안, 제정안 사업주체가 어, 제안을 하는 그 사안을 가지고 입주자, 입주 예정자의 과반수가 서면 동의해서 결정하죠. 그런데 입주자 대표회의가 구성되기 전이라 할지라도 어린이집 또 다함께 돌봄센터, 공동육아 나눔터의 임대계약 체결이 필요하다 인정이 딱 되어지면 관리계약을 체결하기 삼 개월 전부터 규약의 제정안을 제안할 수 있다. 음, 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리계약 체결이 아니죠. 입주 개시일 삼 개월 전부터, 음, 입주 가능한 날, 입주 개시일부터 삼 개월 전부터 이제 규약의 제정안을 제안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관리계약 체결 삼 개월 전이 아니죠. 그래서 간단하지만 중요한 사항입니다. 체크하시고요. 자, 최초의 관리규약은 사업주체가 제안한 그 내용을 가지고 입주 예정자의 과반수가 서면 동의해서 결정을 한다랍니다. 또 비업무에서 업무로 전환이 딱 되어지면 관리인이 이제 에, 어쩌면 관리인이 제안하고 전체 입주자 등의 과반수가 서면 동의해서 이제 결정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문장이고 중요한 사항입니다. 자, 또 관리규약 개정, 개정할 때는요, 우리가 관리 방법의 에, 결정과 변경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관리 방법의 결정 변경과 같은 방식으로 결정한다. 맞는 표현이고요. 제정이 딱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회장은요, 제정이 되거나 또 아니죠. 어, 보시면은요, 에, 아, 여기 관리, 그, 어딥니까? 거기 보시면 제정일 때는 사업주체, 제정일 때는 사업주체와 아, 전환관리인이죠. 이고, 음, 그 외에 회장들은 요 개정, 개정, 개정이 딱 되어지면 입대 구성 변경이 되어진 날부터 삼십 일 안에, 예, 관리, 그, 그, 어, 아, 아, 이 표현이 말입니다. 관리규약의 제정, 개정이 되어도 삼십 일이고 입대 구성 변경이 되어져도 삼십 일 안에 시군구청한테 그 사실을 신고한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보셔야 되고요. 다음 십사 장입니다. 자, 삼백이십오 번 전자투표와 층간소음 문제도 이제 항상 근래 자주 나오고 있죠. 입주자 등은 동별 대표자 또는 임원, 선출, 등행 등 또 관리 관리자 기타 필요할 때, 의사결정할 때 어, 전자적 방식으로, 즉 전자투표 방식으로 의사결정할 수가 있다라고 하죠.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그런데 관로에 보시면 서면 동의로, 서면 동의하는 의사결정은 제외한다가 아니고 서면 동의하는 의사결정은 포함하죠. 그 제외 때문에 X네요. 각종 어떤 중요한 선출 문제라든지 또 관리 관련된 중요한 사항들 결정할 때 보시면 전자투표 방식으로 결정을 할 수 있지만 서면 동의에 의한 의사결정도 역시 전자투표에서 서면 동의에 가름해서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함을 한다지 제외한다가 아니다. 그래서 X네요. 그 다음에 어, 전자투표할 때 본인임을 확인을 해야 돼요. 확인, 확인 방법 보시면 휴대전화 통한 본인 인정, 또 공인전자서명, 공인인증서, 기타 관리규약서 정하는 전자문서 제출 방식 등으로 한다. 그래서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알아두시고요. 자, 공동주택의 입주자 등은 층간소음으로 인해서 다른 입주자한테 피해를 주지 않도록 하라. 예, 맞는 표현이죠. 맞는 표현인데 그 관련해 보시면 우리 층간소음에 관한 어떤 주의 의무자는요, 임대주택의 임차인도 당연히 포함되겠죠. 당연히 포함됩니다. 포함되는데, 그런데 벽간소음, 인접세대간 소음, 또 대각선간 어, 소음도 다 포함을 하죠. 다 포함을 해요. 다 포함을 하는데, 어, 예, 다 포함을 한다. 그래서 틀린 부분이 없습니다. 다 맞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삼백이십팔 번 보시면 층간소음의 범위와 기준은 국토교통부와 환경부의 공동부령으로 정한다. 이 문장 항상 기억하십시오. 쓰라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범위에는 직접 충격소음, 공기 전달 소음이 다 포함이 되어집니다. 포함이 되어지고 이렇게 구분하죠. 자, 뿐 아니고 그렇지만 욕실과 화장실과 다용도실 등에서 이제 샤워하거나 기타 빨래 등 하기 위해서 어, 급, 급 배수가 된다. 이로 인한 발생한 소음은 포함한다 아니죠. 제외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실제 보시면요, 심야, 심야 새벽에 이렇게 샤워를 하신다든지 또요 세탁을 하시면 그 소음이 클 수 있는데 좀 주의를 하셔야 되지. 근데 뭐 새벽에 빨리빨리 일을 해야 될 분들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욕실, 화장실, 다용도실 급 배수로 인한 소음은 제외한다 라는 부분 항상 체크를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층간소음으로 실제 피해가 발생이 딱 되었다 했을 때 서로 싸우게 되면 큰 문제가 발생하니까 관리 주체한테 먼저 층간소음에 대해서 그 사실을 알리고 관리 주체가 방문해서 확인해보고 층간소음 차단 조치 등 공고를 하도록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관리 주체, 관리사무실에서 올라가도 계속적으로 발생이 되고 있다라고 할 때 피해 입은 자들은요, 원래 처음에는 공동주택관리분쟁조정위원회 또는 환경분쟁조정위원회에다가 조정신청할 수 있었죠. 근데 그 사이도 하나 집어넣었죠. 이제 오른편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층간소음관리위원회에다가 먼저 한번 의뢰해서 이쪽에 층간소음 단지 안에서 자치의결, 자치기구인 층간소음관리위원회에 가서 해결을 도모하고 거기서 안 될 때 그 다음에 공동주택관리 분쟁이라든지 환경분쟁조정위에다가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순서가 또 하나 더 사이에 끼었죠. 그래서 관리주체 또 안 먹힌다. 그러면 층간소음관리위원회 또 안 먹힌다. 그 다음에 공동주택관리위원회 또는 저기죠 환경분쟁 조정이 갈 수 있다. 이렇게 순서를 또 구분해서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셔야 되고요.
입주자 등은 층간소음관리위원회를요, 입주자 등이 구성 운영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맞는 말이고요. 그런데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 중에서 요건요, 시행일자가 저기 우리 시험 치고 난 이후입니다. 이후지만 오백 세대 이상이 딱 되어지면 의무적 구성해야 된다라고 의무를 주어줍니다. 음? 오백 세대 이상일 때. 근데 이건 시, 시월달 이후이기 때문에 우리 시험 구월 말해보죠. 그래서 그냥, 어, 의무 대상 관리 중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음, 규모의, 에, 규모의 공동주택은 층간소음관리위원회 구성은 하여야 한다. 요 오백이라는 부분은 지금 굳이 기억할 필요 없다. 시험 치고 난 이후에 시행됩니다. 자, 층간소음관리위원회에는요, 관리사무소장이 포함된다. 음, 당연히 맞겠죠. 그래서 이 단지 내에서 자체적으로 다 구성을 하는데, 음, 관리사무소장이 중심이 되고, 또 입주자 대표회의 구성원들, 또 오른편에 있죠. 선관위 어떤 위원들, 또 공동체 생활 활성화를 위한 단체에서 추천하는, 추천하는 사람들, 또 기타 규약으로 정하는 사람들 등이 여기에 포함되는데, 관리사무소장, 입대 구성원들, 선관위원들 여기 포함됩니다. 그래서 이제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보시고, 자, 국토교통부 장관과 지방자치단체 장들은 말입니다. 층간소음에 대해서 실태조사를 단독 또는 합동으로 실시를 할 수 있다 해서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보십시오. 자, 삼백삼십삼 번입니다. 입주자 등은 관리주체한테 간접 흡연 사실, 간접 흡연 문제가 또 발생이 되어집니다. 그럼 간접 흡연 사실을 관리주체한테 알리고 어, 확인해 본 다음에 그, 그, 저기, 그 중지 등의 공고를 할 것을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맞는 표현이죠. 이 경우에 간접 흡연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세대 안의 방문조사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간접 흡연 피해를 끼친 입주자 등은 관리주체 권고에 협조를 해야 된다. 음, 그래서 담배 특히 피면요, 냄새가 배이기 때문에 세대 안에 가, 가보시면 핀다 안 핀다 대충 알 수 있는 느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삼백삼십사 번 문제 중요하죠. 공동체 생활 활성화에 관한 이사도 줄 수 있고 이제 지원도 할 수 있죠. 근데 뭐 분양이라든지 노인회 등이 있습니다. 근데 모일 때마다 돈이 듭니다. 그래서 공동체 생활 활성화에 필요한 경비 일부를 지원할 수 있는데 요건 관리비에서는 지원을 할 수 없죠. 예, 재활용품, 매각 수익 등의 부수적 수입, 부수적으로 발생한 수입에서 지원할 수 있다. 또 지원할 수 있어도 실제 집행을 하기 위해서는요, 입주자 대표의 의결 또는 관리규약에서 정한, 정해놓고 있어야만이 실제 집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삼삼사 번도 맞습니다. 자, 삼백삼십오 번 문제 이제 관리 주체가 등장을 합니다. 관리 주체. 이것도 당연히 좀 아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첫 번째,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을 관리하는 입주자 대표회의, 관리 업무를 인계하기 전에 사업주체, 공주택관리업자, 또 임대사업자, 주택임대관리업을 하고 임대관리업자도 이제 관리사를 관리사무소장을 배치해야 된다. 음, 하는데요.
보시면 자치관리할 때는요, 입주자 대표회에서 소장을 배치할 것이고, 이 직접 관리하는 사업자도 소장을 배치합니다. 주택관리업자도 위탁할 때, 위탁관리일 때 소장을 배치합니다. 또 임대사업자도 이 자체 관리할 때 규모가 큰 임대주택이면 소장을 배치합니다. 음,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단지 말합니다. 또 주택임대관리업은요, 주택임대관리업자는 관리 주체에는 포함이 된다라죠. 어? 저 직접 관리할 때는 주택임대관리업도 포함이 된다. 하지만 관리사무소장의 배치, 배치 대상에는 임대관리업자가 빠져 있어요. 빠져 있어. 그래서 이 업무 관리 때, 저, 음, 관리 주체에는 포함이 되어도, 음, 관리할 때 소장을 배치해야 되는 그 어떤 결정권자, 그 권한자에는 임대관리업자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이것도, 이건 저기 임대, 임대관리업자니까 원적이죠. 주택의 소유자, 바로 임대사업자가 이, 그, 배치하겠죠. 배치하니까 임대관리업자는 관리 주체에는 포함이 되어도 소장 배치 업무자에는 포함이 안 돼 있다. 그래서 이 차이점이 있으니까 이것도 체크를 해주세요. 자, 관리사무소장의 업무에는요, 하자 부분의 발견, 하자 보수의 청구, 대행할 때 할 수 있습니다. 장기 수선 계획의 조정 업무가 포함이 되어지죠. 근데 수립 업무는요, 요 장기 수선 계획 수립 대상 공동주택을 건설한 사업 주체가 수립을 한다라죠. 그래서 수립을 빼야 됩니다. 근데 안전관리 계획, 이것은 수립과 조정을 다 이 업무에 포함이 딱 되어지고 안전점검을 하는 업무도 포함이 되어진다. 단 비용 지출을 수반할 때는요, 이때 의결을 거쳐서 결정을 해야 된다. 그래서 장기 수선계획 수립은 장기 수선계획 수립 대상 공동주택을 건설한 사업 주체가 직접 작성한다. 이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X입니다. 자, 삼삼칠 번입니다. 자, 관리사무소장은요, 안전관리기간 삼 년마다 조정하게 되어 있죠. 어? 또, 근데 요 기간을 단축을 하고자 한다고 합니다. 이때는요, 입주자 과반수의 서면동의 아니죠. 입주자 대표회의 과반수의 서면동의다. 이렇게 나옵니다. 입주자 과반수는 저기 장기 수선계획 검토해서 주기 단축할 때 그때 보시면 입주자 과반수고, 이 시설물 안전관리기간 입주자 대표회의 구성원의 과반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삼십삼, 삼백삼십칠 번 X입니다. 자, 삼삼팔 번을 보십니다. 자, 관리사무소장님들은요, 관리비 등을 예치한 금융기관으로부터 잔고증명서하고 현재 실제 우리 장부에 적어놓은 금액의 일치 여부를 확인을 해야 돼. 요건요, 매월 말일까지가 아니죠. 다음 달 십 일까지입니다. 매월 다음 달 십 일까지, 다음 달 십 일까지 잔고증명서하고 장부상의 금액의 일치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체크해 주시고요. X입니다. 자, 삼삼구 번입니다. 소장님들은, 어, 배치가 딱 되었다. 그럼 배치 내용과 업무에 사용할 직인에 대해서 시군구청한테 신고해야 된다. 맞는 말이죠. 신고할 때는요, 실제 관할 시군구청에 방문한 것이 아니죠. 소장님은 배치되면 십오 일 안에 신고서를 주택관리사 단체한테 제출을 하게 되는 절차로서 신고 절차를 밟습니다. 그래서 삼백삼십구 번 맞습니다. 자, 삼백사십 번 문제 갑니다. 관리사무소장의 배치 내용과 직인 신고, 접수량을 분기별로 관할 시군구청 보고를 해야 되고, 또 관리사무소장은 소장이 신고, 변경 신고한 증명서 발급을 요청하면 즉시 증명서를 발급한다. 소장의 배치를 했다는 것은요, 삼십 일 안에, 그죠? 소장의, 아유, 소장의 배치를 소, 소, 저기 배치가 딱 되었다. 그러면요, 분기별로 신구한테 이제 보고를 하고, 자, 어, 보고하는 신고하는 방식은 보시면, 예, 관리, 그 관리사, 음, 아, 미안해요. 내가 지금 그 갑자기 잠이 엄청 와가지고, 이 막 지금 막, 이 혼돈해서 삼백삼십구 번까지만 딱 뭐 삼백사십구 번 다시 합시다.
예, 예. 하세요. 계속 하세요. 제가 편집하면 되니까.
아, 막 잠이 와가지고 막. 자, 알겠습니다. 삼백사십 번 문제입니다. 주택관리사 단체는요, 소장의 배치 내용 증인 신고 접수를 받죠. 받으면 분기별로 관할 시군구청한테 보고를 하고를 한다라고 합니다. 또 소장의 신고, 변경 신고하면 그 증명서를 발급을 또 요청하면 즉시한다. 음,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그다음 삼백사십일 번입니다. 관리사무소장은 입주자 대표이나 입주자 등의 부당한 간섭 등을 배제, 중단할 것을 요청을 할 수 있다. 음, 이를 이 또 부당한 지시 등을 거부할 수 있고, 또 부당한 지시 등에 대해서 수사기관에 보고하고 사실조사를 의뢰할 수 있다. 그래서 보시면요. 근데 바로 수사기관에 보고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요, 큰일 납니다. 싸우게 되겠죠. 일단 시군구청장한테 그 사실을 보고하고 사실조사를 의뢰를 해야 된다. 시군구청한테 보고하지, 이것을 수사기관한테 보고하고 뭐 고발하면 바로 가면서 싸우게 되니까 일단 먼저 시군구청, 우리 감독권자한테 먼저 얘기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사일 번도 X입니다. 자, 삼십, 삼백사십이 번 문제를 보십니다. 관리사무소장님들은요, 경비 업무 외에 경비원을 청소나 재활용품 분리 배출 업무 등에 종사하게 할 수 없다. 안 되죠? 이제 원래 원칙은 경비 업무에만 충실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청소라든지 미아보조, 또 재활용품 배출 감시, 또 정리 안내문 게시, 또 우편 수취함에 투입하는 업무 등에 대해서는요, 종사를 할 수가 있다라고 법에서 이렇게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요, 종사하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재활용품 분리하는 수거 업무들 이분들이 다 하시고 하고 계시죠. 그래서 X입니다. 보시고요. 삼백사십삼 페이지입니다. 삼 번입니다. 입주자 대표회의와 입주자 등은 주택관리업자한테 소장, 또 소속 근로자에 대한 해고, 징계, 불이익 등을 요구해서는 안 된다. 음? 그래서 어, 맞는 말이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 주민들 대표회의하고 입주자 등이 해당 관리업자, 즉 관리, 어, 위탁관리사한테 전화해서 바꿔달라 이렇게 요구를 해서는 안 됩니다. 자, 삼백사십사 번입니다. 관리사무소장의 업무를 집행하면서 고의나 과실로 입주자 등한테 재산상 손해를 입히면 그 손해에 배상할 책임이 있다. 이 맞는 말이죠. 이 배상을 위해서 이 보장을 위한 보장금액 오백 세대 미만이면 삼천만 원, 오백 세대 이상이면 오천만 원에 해당하는 보증증권, 또 공제에 또 공탁까지 해서 세 가지 방식으로 음, 어떤 보증 업무를 수행한다. 그래서 삼사사 번 맞습니다.
자, 삼백사십오 번 보시면은요, 주택관리사 등은 보증을 이제 변경을 하고자 할 때는 종전 보증 효력기간 안에 해야 되겠죠. 음, 그래서 이것도 기본적인 사항이고, 보증기간이 만료되어서 다시 재보증을 가입하고자 할 때는요, 그 보증기간 만료일까지 다시 또 그 회사 보증에 가입을 하게 되어 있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자, 삼백사십육 번입니다. 보증 설정을 한 이후 관리사무소장으로 배치가 되었다라고 할 때, 음, 대표의 회장, 음, 임대통 임대사업자, 대표가 없다. 그럼 시군구청장한테 보증 등 가입 서류를 제출을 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자, 삼백사십칠 번입니다. 자, 대표회의는 손해배상금 중에서 보증보험금, 공제금, 공탁금 등을 지급받도록 할 때에 보면 입사 대표회의와 주택관리사 등 간의 손해배상 합의서, 화해조서, 판결문, 사본 확정될 필요는 없다. 또 여기에 준하는 효력이 있는 서류를 첨부해서 보증회사, 공제회사, 또 공탁기관 등의 그 지급을 청구를 할 수 있다랍니다. 또 삼백사십팔 번 보시면 주택관리사는 손해배상을 실제 했다. 그럼 삼십 일 안에 재가입을 하거나 또 차액분을 보전하게 되어져 있다라고 하면 하는데 삼십 일 아니죠. 요 시험에 잘 뜨는 사이죠. 십오 일, 십오 일, 십오 일 안에, 십오 일 안에 에, 재가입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아까 제가 삼십, 삼백사십칠 번에 제가 간, 설명하면서 간단 빼먹고 갔네요. 확정될 필요도, 우리 보통 판결문에 관한 사본은 확정될 필요가 없더라죠. 그런데 여기 손해배상금에 대해서 지급 청구할 때는 확정된 것을 말한다. 그래서 확정된 될 것을 말한다. 확정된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거 체크를 한 번 더 해 주십시오. 자, 삼백사십팔 번 계속 이어서 보시면요. 근데 현금 공탁일 때, 공탁. 공탁일 때는요, 어, 요 공탁은 그, 저, 관리사 등으로부터 지급 사임을 해도 최대 삼 년까지 회수할 수가 없다라죠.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이 또 X가 되겠습니다. 두 군데에서 X네요. 자, 삼백사십구 번입니다. 주택관리업을 하려는 자들은 자본금 이억 원 이상과 인력과 관리사 두 명 이상의 장, 이상과 장비 등을 갖춰야 된다. 음? 시도지사한테 등록한다. 까진 다 맞는데 X죠? 뭐가 X입니까? 어, 저기 보시면은요. 어, 주택관리사 등은 두 명이 아니죠. 한 명 이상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또 변경 사유가 발생이 딱 되어지면 변경 십오 일 안에 변경 신고를 한다. 이렇게 표현하지 변경 등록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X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백오십 번입니다. 등록할 때 보시면 주택관리사가 신청할 수 있어요. 법인 등록일 때는 임원이나 사원들의 삼분의 일 이상이 주택관리사일 것이고, 자, 또 보시면, 음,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체크해 주세요.
주택관리사 업자는 배치되어진 관리사 등이 해임 등 사유로 결혼이 되었다랍니다. 십오 일 안에 재배치를 한다. 음, 맞는 말이죠. 그래서 삼백오십 번 다 맞는 말입니다. 자, 또 삼백오십일 번 보시면 부당하게 부정하게 재산상 이익을 취득해서 용도 목적 외로 썼다라고 합니다. 오른쪽 보시면 말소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 업무상에 있습니다. 거짓 부정 등록, 영업 정지 중에 업무 수행했다. 또 두 군데 이상 회사에 취업했다. 음? 또 보시면 등록증을 대여했다. 등일 때 보시면 취소를 하여야 한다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시고요. 자, 그 다음 페이지를 또 가보시면 지방자치단체장들은 주택관리업자에 대해서 등록 말소, 영업정지 처분할 때 일 개월 전까지 해당 업자가 관리하는 입주자 대표회의한테 그 사실을 통지한다. 그래서 앞으로 한 달 안에 당신 그 위탁업자가 잘리니까 이제 업자 바꾸라 등에 대해서 입주자 대표회의한테 그 사실 통지를 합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이거 따라 두시고요. 자, 삼백오십삼 번입니다. 시군구청장은 관리업자가 영업정지 처분 사유에 해당이 될 때 영업정지에 가름해서 이천만 원까지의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어, 어디입니까? 음, 과징금 대체. 근데 예, 보시면 이건 요 얘기죠. 우리가 과징금 대체죠. 이천만 원까지 할 수 있는데 영업정지 처분 사유일 때. 근데 필수적인 정지처분 사유 뭐 있습니까? 필수 정지처분 사유. 또 저기 저 저기 뭡니까? 에, 부정하게 재물 등을 받았다 등이 여기 포함되겠죠. 이때 보시면요, 음? 이때 보시면 과징금 대체가 안 된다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모든 정치처분 사유가 아니고 임의적인 정치처분 사유를 따라서 과징금 대체지, 필수적인 대체 사유는, 아, 그, 저, 저기, 저, 유예 사유는 대체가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삼오삼 번 보시면, 예, 영업정지처분 사유 중에 어느 하나에 해당될 때에서 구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삼오삼 번 X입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자, 주택관리사 결격 사유에 보시면 미성년자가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X네요. 자, 보시고요. 삼백오십오 번 보시면, 그죠? 피피파, 피성년 후견, 피한정 후견, 파산선고, 어, 복권 안 되신 분들 일때는 결격 사유인데 미성년자는 결격 사유가 아니다라는 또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주택관리사의 자격, 거기죠, 어, 결격 사유에 보시면 어, 집행 종료 면제 이 년 맞습니다. 근데 자격 취소가 딱 되었어요. 취소가 딱 되었다. 그럼 삼 년까지 재취득했는다. 삼 년까지. 그래서 삼 년입니다. 삼 년. 일단 집행 종료 면제 이 년, 또 취소 삼 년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자, 업무 관련해서 금품수도 뇌물 받았다. 취소를 하여야 합니다. 취소를, 아니, 영업 정지 처분 사유를 영업 정지 처분을 하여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취소 사유가 아니죠. 그래서 이제 삼백오십육 번 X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시고요. 자, 삼오칠 번 보시면 주택관리업자 또는 관리사무소장은 주택관리업에 등록을 한 날부터 삼 개월 안에 관리사무소장을 배치된 날부터 삼 개월 안에 교육을 이수하게 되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또 맞는 말이네요.
자, 소장으로서 배치받으려는 관리사 등이 배치 예정인 직전 오 년 안에 관리 업무를 종사한 적이 없다. 시도가 실시하는 공동주택 관리에 관한 교육과 윤리교육을 이수해야 된다. 해서 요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보시고요. 삼백오십팔 번 보시면은요, 소장으로 배치되려고 하는 관리사 등이 배치 예정인 직전 오 년 안에 소장 경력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요, 배치교육과 보수교육을 이수해 놔야, 해놔야, 해놔야 이제 실수함이 없다라고 합니다. 예, 삼백오십구 번에 관리사무 소장으로 배치받아서 근무 중인 관리사 등은 배치교육이나 보수교육 이수를 하고 난 이후에도 삼 년마다 계속 이 정기적으로 이제 예, 또 교육을 받죠. 그래서 어, 맞습니다. 맞고요. 삼백육십 번 보시면 관리사무소 소장의 직무 보수 교육은 관리사와 관리사보를 구분해서 실시한다. 맞습니다. 각 교육기관 삼십삼 일이다. 맞습니다. 음, 또 이 교육 지침은요, 전국적인 통일적인 지침을 위해서 교육 지침만 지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한다랍니다. 그래서 시도 정한다가 아닙니다. 그래서 요것도 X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보시고 다음 시간에 관리 업무 일 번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